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네시스 GV70 차량 찾기 설명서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찾기 사용 설명서는 되게 간단해요. 일단은 요거는 잠금 버튼, 네, 잠금 버튼 이렇게 들어오고, 그다음에 잠금 해제, 잠금 해제하게 되면 라이트 똑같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트렁크 버튼을 하게 되면 되게 높게 열려요. 그다음에 다시 트렁크 버튼 닫아볼게요. 네, 트렁크 버튼 이렇게 닫히게 되고, 이거는 경적 버튼이니까 냅두고, 그다음에 원격 시동 버튼, 잠금 버튼 누르고 홀드 버튼을
주영은 찍다가 빠지신 거예요?
빠지신 거 누르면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시동이 걸렸으니까 원격으로 뒤로 한번 빼볼게요. 지금 뒤에 차가 없어서 뒤로 가는 버튼을 누르고, 네, 이렇게 다시 앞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비상깜빡이를 점멸을 하면서 차량이 멈췄다는 걸 알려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홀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시동이 꺼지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조명 버튼 있잖아요. 이 조명 버튼 같은 경우는 어두울 때 헤드램프 에스코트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죠? 네, 경적은 사람들이 많아서 하지 않도록 하고, 이걸 또 끌려면 자동으로 꺼지네요. 다시 한번 켜볼까요? 누르면 이렇게 꺼지고, 또 누르면 꺼지겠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